안녕하십니까, 스몰토크 티비입니다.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월드클래스와 탑걸, 탑걸과 월드클래스 슈퍼리그 준결승 두 번째 경기가 예고가 되어 있죠. 예, 말 그대로 최진철 더비입니다. 양 팀을 모두 다 맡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최진철 감독이 양 팀을 모두 다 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최진철 더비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데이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탑걸 오 연승 중이에요. 챌린지리그 삼 연승 했고요. 그리고 슈퍼리그에서도 이 연승 중입니다. 총 오 득점 하고 이 실점 했어요. 슈퍼리그에서 국대 패밀리의 이 대 영, 구척장신의 삼 대 이로 승리를 했습니다. 그럼 득점은 누가 했느냐? 김보경이 두 골 넣고요. 그리고 유빈하고 체리나가 각각 한 골씩 넣고 자책골 한 골, 그래서 총 오 득점을 했습니다. 그리고 월드클래스는 어떠한 경우냐, 두 시즌 연속 결승 진출에 좌절을 했습니다. 그리고 삼 위에 계속 그쳤어요. 그래서 준결승전에서 지고 삼, 사 위전에서 구척장신 모두 다 이겼습니다. 그래서 삼 위로 두 번, 두 시즌 모두 다 삼 위로 마무리를 했어요. 아, 슈퍼리그는 어떠냐? 현재 슈퍼리그는 일 승 일 패예요. 사 득점 오 실점입니다. 아, 발라드림의 삼 대 삼, 액션스타의 일 대 이로 이렇게 졌습니다. 이 오 득점 이 실점과 사 득점 오 실점 이렇게 보면 탑걸이 와 훨씬 앞서다라고 볼 수 있지만 상대, 맞상대 팀을 한번 보시면 현재 국대 패밀리 상당히 약하죠. 그리고 구척장신 이번 준결승전에는 잘하긴 했지만 그렇게까지 강력한 모습은 보이지 못했었습니다. 그러나 발라드림하고 액셔니스타는 어떤 팀입니까? 이 두 팀 상대로 일 승 일 패를 거두었기 때문에, 그리고 사 득점을 한 팀이라서 월드클래스도 절대 만만치 않은 팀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. 그리고 사오리와 나티가 각 두 골을 넣었어요. 그래서 이 두 골 다 모두 각각 두 골 넣어서 총 네 골 넣었는데, 지금 나오리라는 애칭이 생길 정도로 경석이 마찬가지로 좋은 콤비네이션을 보이고 있습니다. 예, 그러면 포지션별 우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골키퍼 아유미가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대부분의 분들의 의견이 저와 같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수비수 부분에 있어서는 체리나 유빈이 버티고 있는 탑걸이 에바, 엘로디, 라라가 있는 이 수비 라인보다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수비 라인에 있어서는 탑걸이 월드클래스보다는 조금 더 우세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미드필더, 우리가 보통은 둘둘 포메이션을 쓰지만 그래도 중간에서 볼을 배급을 한다라든가 막는다라든가 하는 역할을 할 때가 있어요. 그 역할을 탑걸에서는 체리나 선수가 많이 하고, 그리고 월드클래스에서는 에바 선수가 그 역할을 하는데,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에바 선수가 더 우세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미드필더 진영에 있어서는. 그리고 포워드, 공격수 부분에 있어서는 김보경이, 김보경이 있는 탑걸과 사오리, 나티 두 명이 있는 월드클래스의 둘을 비교했을 때는 아무래도 탑걸은 김보경에 대한 의존도가 좀 커요. 그래서 이 역시 저는 공격 부분에 있어서는 분산이 될 수 있는 사오리, 나티 있는 이 라인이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오리 선수가 최근 들어서 조금 존재감이 부족하다라는 평을 받고 있지만은 언제든 멀티골을 기록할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수비 라인에 있어서는 탑걸이, 그리고 공격 라인에 있어서는 월드클래스가 조금 더 우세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이 양팀 처음으로 맞대결을 합니다. 두 팀 중에 승리팀이 대망의 슈퍼리그 결승전에 진출하게 됩니다. 뭐니 뭐니 해도 부상 없이 양팀 선수 모두 다 행운이 깃들기를 바랍니다. 끝!